와! 간다! mid 에이피 또 라칸 야무지게 깎았습니다. 우리 팀 다 딜러라 가지고 그냥 진짜 들어가서 다 조지면 돼요.
난 너무 멋져. 정말
감전에다가 돌발 일격에다 궁사에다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게 전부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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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이건 잡았잖아, 이건 잡았잖아.
퍼스트 블러드.
그렇지, 궁사도 채워주면서 이걸 낚여 제대로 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루시안이 저기 와드 박은 거 좋았다. 라칸에 꽂힌 이유는 생각보다 딜이 세가지고 저도 놀랐어요. 생각보다 딜이 세서.
내가 뭘 보여줄지 다들 상상도 못할걸?
감전까지 터트려주고 생각보다 에이피 계수가 많이 높, 높더라고. 아 근데 하필 뽀삐가 나왔네. 뽀삐가 또 라칸 카운터 아니야? 그 저거 못하게? 그지? 점프 못하게? 함부로 W도 못 쓰네 이거. 저거 때문에 막히는 것 때문에. 아니 하필 라칸 했는데 카운터가 나오네. 진짜 가까이서 쓰는, 쓰는 거 아니면은 좀 힘들 것 같다. 지금. 그렇지, 약간 좀 가까이서.
신사숙녀 여러분, 전 여기 재미 좀 보러 왔어요. 와신 김에 같이 재미있으시던가?
나이스. 예? 이게 안 죽어?
좀 맞춰보시지. 기분 최고지?
아니 뭐야? 와, 이것도 안 죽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어떻게 저게 안 죽냐?
난 자유의 춤을 추는 거야.
와, 이러면 뒤 맞딜교도 못하고 이게 씨. 답이 없네 그냥 상성이. 씨. 미드라칸 내가 몇 번 하지도 않은 챔프인데 이거 실화냐? 뽀삐 나오는 거?
봐! 여기, 너 오늘 좀 맞자.
아니 왜 자꾸 그러는 거야 릴리아야. 아까 솔킬 못단 snowballing이 여기까지 굴러오는 느낌이다잉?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뭐야? 아, 플래시가 왜 안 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아깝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한타 때는 또 괜찮을 수도 있어. 지금 라인전이 워낙 뽀삐가 빡이라서 그렇지 한타 때는 괜찮을 수도 있어 그냥. 근데 물몸들도 많고 bottom이 좀 잘 커가지고 어차피 얘 템 나오면은 이게 라, 라인 클리어 봐봐.
두려울 수밖에.
원거리가 한 방이 나와요. 그래가지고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로밍으로 풀어버려. 에이피 라칸을 미드로 간 이유가 있어. top으로 안 가고 라인전을 하려고 한 게 아니야. 좀 힘들면 로밍으로 풀면 그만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다 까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예. 아, 저거를 아, 좀 일찍 좀 걸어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뽀삐 개단단하긴 하다 지금. 나이스. 뭐 돼, 돼지형 미쳤는데? 나이스 나이스. 오, 지렸다. 와, 나이스 지렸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살짝
더블 킬.
이득 많이 봤다. 라인 클리어 개빨라요.
인간들은 우릴 밀쳐내고 자기들
라인 클리어하고 계속 로밍 가는 느낌으로 갈게요. 어차피 뽀삐랑 라인전 할 필요가 없어. 필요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힐까지 넣어주면서. 나이스, 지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힐까지 넣어주면서 쉴드까지 넣어주면서 감전까지 터뜨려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예? 한타 능력 개고트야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잘라먹기 고트다 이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우, 존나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데미지 잘 넣었는데 뒷라인에, 그지? 이게 이제 이게 쟤랑 같이 왔으면은 케넨이랑, 그지? 폭풍쇄도도 없- 내가 돈이 너무 많았다? 그러니까 뽀삐가 지금 너무 내가 아 미드 라칸을 했는데 뽀삐가 나올 확률은 진짜 진짜 거의 뭐 일 퍼센트도 안 된단 말이야 원래.
그렇지. 세상은 두려운 거고 이게 당연한 거야.
근데 뽀삐가 나와가지고 좀 많이 힘들긴 하네 뭔가 느낌이.
학살 중입니다.
한타 때 방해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렇지. 봐봐, 그냥 한타 그냥 고트야 고트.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그냥 미쳤잖아 한타. 데미지 야무진 거 봐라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와 미쳤는데 데미지? 뽀삐 없을 때는 그냥 왕이네.
난 이걸 좋아하지.
뽀업 라칸 왕, 뽀업 라왕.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너무 아깝다. 케넨이 형 있었으면 이거 다 죽였겠다, 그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금 이 옆에 딱 같이 있는 애만 있으면은 깔끔한데.
미리 계획하고
와 데미지 봐라.
적을 처치.
그렇지. 그렇지. 어 너무 무리한다, 너무 무리한다, 너무 무리하면 안 돼. 아 근데 미포가 이속신 산 게 좀 빡이긴 하네. 이속신 사가지고 거리 조절이 좀 빡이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오, 짜게 약간 부족하네. 이게 육 렙 궁이 아니라서 그래. 아니 십육 렙 궁이 아니라서 그래. 조금 부족하네. 오케이, 그래도 플래시 뺐으니까 다음 턴에 확실하게 죽일 수 있다.
와, 그냥 미포 씨발 사라진다 사라져 한타 때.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법이 무서운 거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그냥 파티하러 왔다니까. <laughs>
해서 와, 라칸 존나 세긴 하다.
덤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미포 그냥 또 잘라줬어.
그 스타일 한물 간지 오래야. 날 잡을 수 있을 줄 아나 봐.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왜 어디 갔어 얘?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와, 한타 존나 잘했다 그지? 아니 후반 갈수록 value가 미쳤는데 그냥? 어우 다행이다. 아 이거 약간 재밌다 여러분들. 라칸 이런 진짜 약간 못하는 챔프로 이렇게 하니까 좀 재밌네.
마법은 원래 위험한 거야. 인간들이 전쟁이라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우, 루시안도 센 거 봐라. 뽀삐가 잘하긴 했지만 한타 능력에 있어서 막을 수가 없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막을 수가 없어 라이트 라칸을.
내 이름을 기억하게 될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우, 에스 라칸! 적장의 목을 베었다잉. 돌아온 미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무리하면 안 돼?
전장의 지배자.
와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야, 한타를 지배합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너무 완벽했다 진짜로. 야, 중간에 좀 집중하긴 했지만, 야, 맛있다 맛있어 여러분들. 오, 아, 딜량도 나름 이 정도면 준수한데? 그냥 한 방에 녹여버리는 라칸 카타우. 아, 근데 뽀삐 아니었으면 더 재밌게 막 미드 물몸들 있잖아, 빅토르 이런 거 나왔으면은 나중에 한번 더 해보자. 와, 오늘 진짜 재밌겠다. 오늘 또 롤챔스도 있으니까 오늘은 좀 짤방하고 여러분들 내일 와가지고 또 길, 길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좀 짤방 여기까지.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